제천 최초 조식 서비스 제공되는 프리미엄 아파트가 오픈했어. 집중해봐. 누구나 가능한 10년 민간임대 아파트로 청약통장 필요 없고 주택수 포함도 안 돼서 세금 부담도 없어. 게다가 말도 안 되는 금액인 2억대 프리미엄 아파트야.
제천시 최초 5 베이 광폭 구조로 일반 34평 아파트와 차원이 달라 40평대 같은 프리미엄 아파트라고. 제천 IC가 바로 앞에 있어서 어디든 갈 수 있고 바로 앞 봉양역은 충북선 고속화 사업 최고 수혜 지역이야. 인근의 제천산단, 봉양산단 등 일자리가 풍부해서 수요도 엄청 많고 봉양초, 봉양중학교가 인근에 있고 자연휴양림, 워터파크, 축구센터 등 힐링 라이프를 즐기기에 완벽한 아파트야. 이제 내부를 보여줄게. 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, 거실, 주방. 엄청 넓게 잘 빠졌지? 마지막 안방, 그리고 드레스룸까지. 실거주와 시세 차익 둘 다 챙길 수 있는 아파트니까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면 더 알아보기를 눌러 무료 상담 신청해봐.